어?
정전인가 보네요.
그러게요.
이럴 땐 무서운 얘기가 딱인데.
무서운 이야기라. 혹시 그거 아세요? 말 안 듣는 아이를 망태기에 집어넣고 통째로 삼켜버린다는 망태 할아버지. 어린아이를 발견하면 질문을 던지곤 어떠한 대답이 돌아오든 끝내 죽이고 만다는 홍콩 할매. 밤 열두 시 정각이 되면 눈에서 피가 흘러내린다는 세종대왕 동상. 화폐 속에 토막살인 당한 딸의 신체 부위를 숨겨놓았다는 김민지 괴담 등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이러한 괴담들을 들으며 공포에 떨곤 했었는데요. 실제로 주위에서 목격하거나 경험했다는 사람은 찾아볼 수 없고 단순히 이야기로만 전해지던 오싹한 괴담들. 그렇다면 이러한 괴담은 언제부터 어떠한 이유로 생겨나기 시작한 걸까요? 그리고 과연 그 괴담은 실재하는 걸까요? 이를 알아보기에 앞서 먼저 몇 가지 괴담을 들려드릴게요. 조선 후기의 학자 이긍익이 편집한 연려실 기술에는 한 가지 기묘한 이야기가 실려 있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천오백구십 년대 초 선비들 사이에서는 한 놀이가 유행하였는데 도깨비나 무당의 행색으로 미치광이처럼 춤추며 노래하거나 밤새 깔깔거리며 웃다가 갑자기 펑펑 울기를 반복하는 등 누가 봐도 기괴한 행위가 아닐 수 없었다. 등등곡이라고 불리는 이러한 기행은 당시 유명 가문의 자제들 사이에서 처음 유행하기 시작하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수백 명, 수천 명이 밤새도록 서로 엉켜 이 정신나간 행동을 반복했다. 이들은 사람이 사람 같지 않다네. 오래지 않아 세상이 바뀔 터이니 생전에 취하고 배부름이 제일이라 따위의 말을 서로에게 소리치며 밤새 등등곡을 즐겼는데 끝내 파산하거나 거인이 되는 사람까지 나타날 지경이었다. 이 이야기는 임진왜란 전후 나라가 망할지도 모른다는 절망감이 만들어낸 괴담으로 당시 상황이 얼마나 혼란스러웠는지를 알려주는데요. 신기한 사실은 중세시대 유럽에서도 이와 비슷한 괴담이 존재했다는 거예요. 십사 세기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단체로 원인 모를 이상 행동을 보여 큰 화제가 되었다고 한다. 어느 날 한 여성이 거리에서 갑자기 춤을 추기 시작했는데 이를 본 마을 사람들도 무언가에 홀린 듯 그녀와 함께 춤을 추기 시작했다. 이들은 갈비뼈가 부러지고 발가락뼈가 뭉개져도 밤새 춤을 췄고 한 달이 채 안 될 무렵에는 무려 사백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먹지도 자지도 못한 채 이와 같은 기이한 행동을 반복했다. 그들은 춤을 추면서 전혀 즐거워하지 않았고 하나같이 괴롭고 고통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다.
자신의 몸을 통제하지 못한 채 하염없이 춤을 추게 되는 무도병은 당시 유럽 전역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는데요. 십자군 전쟁과 온갖 기근이 겹치면서 시민들의 심리기저에 깔려있던 불안감이 만들어낸 괴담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까지 단체 이상행동을 보였다는 과거의 괴담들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현대에는 어떠한 형태의 괴담들이 존재했을까요? 천구백구십 년대 부산에서는 한 괴생명체를 목격했다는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다. 이 정체 모를 괴생명체는 장산에 나타나는 호랑이라는 의미에서 장산범이라고 불렀는데 눈은 환하게 빛나고 온몸은 매우 긴 흰 털에 둘러싸여 있다고 한다. 장산범은 시냇물, 고양이, 할아버지, 심지어 죽은 사람의 소리까지도 따라할 수 있는데 이를 이용하여 사람들을 홀려 잡아먹는다고 한다. 신문기사로도 등장한 장산범 이야기는 아직까지 그 실체를 밝혀내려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로 꾸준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신기하게도 장산범과 비슷한 형체를 하고 있는 괴생명체에 대한 괴담을 일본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요. 일본의 시골에서는 가끔 있어서는 안 될 존재가 발견된다고 한다. 이 존재의 이름은 쿠네쿠네라고 불리는데 하얀색으로 뒤덮인 길다란 몸을 춤추듯 이리저리 흔들어댄다고 한다. 주로 논이나 밭, 산과 같은 한적한 곳에서 발견되는 쿠네쿠네는 멀리서 본다면 전혀 문제가 없지만 만약 형태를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 쿠네쿠네를 따라하며 평생 울면서 웃는 표정을 지은 채로 미쳐버리게 된다고 한다. 이 괴담은 일본에서 발생한 도시전설로 여러 사람들의 목격담이 더해지면서 빠른 속도로 확산되었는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하염없이 춤을 추면서 다음 희생자를 기다리고 있을 모습을 상상하니 왠지 모르게 소름이 돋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는 몇 가지 괴담들을 들려드렸는데요. 이러한 괴담은 민간에서 구비전승되던 이야기를 담은 야담에서 시작되어 일본으로부터 에로틱, 그로테스크, 넌센스 문화가 유입되며 더욱 공포스럽고 괴기한 이야기로 변화하게 되었어요. 이후 인터넷의 도입과 함께 더욱 현실감이 더해진 잔혹하고 엽기적인 도시전설로 발전하게 되었죠. 그런데 왜 우리는 기분 좋고 행복한 이야기를 하기도 바쁜데 괴담같이 무서운 이야기를 찾게 되는 걸까요? 공포는 야생에서 생존하기 유리한 감정이에요. 갈증이 난 사슴이 사나운 호랑이를 만난 와중에도 여유롭게 호숫가에서 목을 축인다면 맛있는 한 끼 식사가 되는 건 시간 문제니까요. 이처럼 인간은 자신이 겪었던 위험한 상황을 다음 세대는 겪지 않도록 하기 위해 실제 사실을 바탕으로 공포감을 주는 요소를 가미했고, 이는 구전이나 책, 인터넷 등을 통해 전승되어 왔죠. 장산범이나 쿠네쿠네 괴담이 어린아이의 위험한 행동을 미연에 방지하고 경각심을 일깨워주기 위해 지어졌던 것처럼요. 또한 괴담은 우리의 현실과 매우 밀접한 관계를 띠고 있는데요. 등등곡이나 무도병의 경우 혼란스러운 시대 상황에 따른 절망감과 불안감이 복합적으로 반영되어 있죠.
어쩌면 우리는 괴담을 통해서 위협이 되는 무언가를 경계하고 주위를 살피라는 경고를 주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 이번에는 제가 직접 군대에서 겪었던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제가 훈련병이던 시절에.
어, 팀장님 여기서 혼자서 뭐 하세요?
에? 혼자라뇨? 시발. 아이 씨발.